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메 베이커리 크림치즈 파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쿠팡에서 샀고요. 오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로켓 배송, 뭐 로켓 와우 멤버십 가입돼 있으면은 무료 배송입니다. 뭔가 그램수는 삼백오십 그램이고요. 몇 개 들어있는지 볼게요. 이렇게 생겼고 약간 빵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빵 반죽 같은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열 개 들어있네요. 안에 열 개에 오천구백 원, 한 개당 오백구십 원 정도 합니다. 크림치즈 파이. 이거 백팔십 도에 십오 분 정도 넣어두면 된다고 하네요. 굽는 방법은 일단 백팔십 도, 에어프라이기 기준 백팔십 도에서 이, 삼 분 정도 예열을 해놓고 해동 안 시킨 제품을 네, 십오 분 정도 하면 됩니다. 오븐의 경우 이십, 이백 도에서 오 분 예열시키고 음, 십육 분에서 십칠 분 정도 하면 되네요. 자연 치즈 막 많이 들어갔고요. 마가린 들어갔고 중간 점검 팔 분 정도 구웠는데 아직도 이래요. 팔 분 정도 구웠는데 아직도 약간 구워진 느낌이 좀 덜하죠? 따라따 따다다다. 짜잔. 굽기 전엔 좀 눅눅했는데 굽고 나니까 바삭바삭하네요. 페스츄리 같은. 웬만해서 포크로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겹겹이 바삭바삭하고 그러다 보니까 고상하게 먹기가 좀 힘드네요. 바스러집니다. 어, 얘는 또 안 그러네. 이렇게 참 조심해서 잘라 드셔야 될 것 같아요.
약간 이것만 먹기에는 좀 뻑뻑해서 음료수나 물, 우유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제가 한 네 개 정도 먹어봤는데요. 벌써 질리네요. 배고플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요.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안녕.